안녕하십니까? 10월 17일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경매 추천 물건은 파주시 야당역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기존의 단독주택과는 차별화된 내부 구조를 갖추고 있는 복층형 다세대 주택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 대비 최저가 49%까지 떨어진 물건이면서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경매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247-11번지입니다. 자, 1층, 2층 다세대 주택으로 이루어진 복층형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자, 최근 분양가 상한제 시행을 앞두고 건설회사가 주춤하고 있는 상태죠. 건설회사 입장에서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게 된다면 그만큼 수익성이 떨어질 것이고, 그러다 보니 신규로 분양하는 아파트 단지는 줄어들 것으로 예측을 합니다. 또한 재개발, 재건축 단지, 서울 지역이나 수도권 지역은 그만큼 분양가 상한제의 영향을 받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수익성이 굉장히 줄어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가 없는 게 요즘의 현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기존의 아파트와 비교적 최근 지어진 다세대 주택이라든지 빌라, 경매 물건에 대한 관심이 더욱 증가되고 있고요. 또는 경매로 우리가 매매보다 저가로 받는다면 관심도 증가하는 상태에서 금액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런 야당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은 실입주 목적으로 경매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경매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1974 사건이고요. 감정가는 4억 4천, 그 다음에 최저가는 2억 1,560만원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감정가 4억 4천은 올 3월 달에 감정이 이루어진 가격이고요. 감정가 대비 토지 면적으로 나눠보니 평당 615만원거리입니다. 최저 가격은 토지 면적으로 나눴을 때 평당 300만원대까지 떨어진 금액이기 때문에 금액적인 메리트는 충분한 다세대 주택 경매 물건이고요. 11월 19일 날 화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단지의 전경을 보고 있는데요. 주변에는 빌라 단지와 이런 다세대 주택 단지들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고요. 본 주택 전경 사진을 보더라도 비교적 최근에 입주한 주택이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주택 전경의 사진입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1974 사건이고요. 11월 19일 화요일에 고양법원 오전 10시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복층형 다세대 주택이고요. 채권자는 파주 연천 축협에서 경매를 신청했는데 청구한 청구액은 3억 3,200입니다. 자, 이 물건 또한 전체 등기사항 증명서에 설정되어 있는 청구액을 합산해 보니까 청구액이 9억 4천 정도 설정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2013년도 8월 달에 준공이 돼서 입주가 시작된 다세대주택 경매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71.5평, 건물 면적은 실면적이 25.5평, 분양 면적은 32평형 주택입니다. 감정가 대비 유찰된 최저금액이고요. 최저금액이 10% 금액이 있으셔야 됩니다. 최초 감정가일 때 유찰이 됐고요. 70%대 3억 800일 때도 경매에 참여하신 분이 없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11월 19일에 2억 1,560만원 최저가 49%부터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이 물건은 비교 사례 또는 매매 사례, 낙찰 사례가 흔하지 않은 경매 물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 낙찰 가격을 얼마나 잘 선정해서 경매에 참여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지고요. 경매로서 메리트가 있는 적정한 금액을 잘 평가하는 게 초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야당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도보로 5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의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자, 본 물건의 등기사항 증명서를 열람을 해보니까 최초 근저당은 연천 축협에서 2013년도 8월 달에 채권액 4억 2,900이 설정이 되면서 요게 말소 기준권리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그 이후에 근저당이라든지 압류, 가압류, 전체 채권액을 합산해 보니까 9억 4,100만원 정도의 금액이 설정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소유권자는 2015년도 7월 달에 소유권을 취득한 걸로 확인이 되고요. 자, 이 물건 또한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특색이 있는 구조의 다세대 주택인데도 불구하고 경매로 나온 이유는 매매 가격을 훨씬 넘는 채권액이기 때문에 일반 매매로는 거래할 수가 없는 금액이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경매로 진행된 물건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법원의 현황조사 내역을 보면 올 2월 달에 조사한 내역인데요. 임차인이 한 명이 있는 걸로 확인을 했고요. 임차인은 만나지 못했지만 등본상에 임차인으로 전입한 한 세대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된다는 겁니다. 또한 임차인이 전입한 날짜는 2015년도 9월 달이기 때문에 최초 파주 연천 축협 2013년도 8월 달보다 후순위로 들어온 세입자라는 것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물건입니다.
자, 야당동 지역의 토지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을 했는지 개별 공시지가를 향 5년 내에 금액을 확인해 보도록 하면요. 2015년도에는 개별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66만 1,200원이었는데 쭉 올라서 2018년도에는 68만 7,700원까지 올랐고요. 2019년 1월 기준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74만 2,200원까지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이만큼 상승을 했다는 이유는 그만큼 주변이 도시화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도시화되면서 입지 조건이라든지 편의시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만큼 지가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를 갖고 있다. 그래서 향후에도 계속 금액이 올라갈 수 있는 토지 가격이라는 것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야당동 지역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주택과는 다른 다세대 빌라의 낙찰 사례지만 다세대 주택의 경매건이 흔치 않기 때문에 이 빌라 사례를 보면서 우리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면요. 2019년 10월 2일 날 가장 최근에 청호하이츠 빌라가 감정가 대비 74% 정도 선에 낙찰이 이루어졌고요. 또 야당동에 있는 빌라 4층 401호 한 세대가 7월 10일 날 감정가 대비 88.6%에 낙찰이 된 사례도 있습니다. 사례를 보면 낙찰가율이 대부분 70%를 넘는 빌라 다세대 한 건의 낙찰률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다세대 주택과는 조금 다른 내역이긴 하지만 참고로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그만큼 야당동 지역이 빌라들도 인기가 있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낙찰 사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주택의 전면에서 바라본 전경인데요. 전면 들어가는 출구 좌측으로 일단은 조그맣게 녹지 공간, 정원을 볼 수 있습니다. 정원이 한 세대당 하나씩 꾸며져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하층, 1층, 2층, 그 다음에 옥상 이렇게 세 개 층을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보여집니다. 자, 두 개 동이 한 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차 공간도 별도로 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3층, 2층, 1층 공간을 단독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층간소음 걱정이 없겠죠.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단독주택형 다세대 주택입니다. 바로 들어가는 출구 옆쪽에 조그마한 정원 공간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요. 지하 1층에는 창고 면적 약 4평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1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 다음에 욕실이 꾸며져 있는데 11.3평 정도 구조가 만들어져 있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또한 지상 2층에는 룸 2개, 방 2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10.2평 정도의 공간입니다. 자, 베란다 공간을 다 확장했기 때문에 방도 굉장히 크게 조성이 되어 있을 거로 보여지고요. 욕실이 또 하나 거쳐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층에는 다락방이 있고 그 외 공간도 활용할 수 있는 복층형 다세대 주택의 모습입니다.
경의선 전철 도보로 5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의 모습이고요. 주변에는 다양한 근린주택이라든지 그다음에 다세대 주택이라든지 연립 빌라들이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다양한 근생시설들도 바로 앞쪽에 상업시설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의 전경입니다. 자, 입지 조건은 위성도를 좀 보면서 좀 더 확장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당역 인근에 바로 앞쪽에는 운정신도시가 입주하고 있고요. 인근에는 다세대 빌라, 그 다음에 다세대 주택, 그 다양한 근린시설들 또는 황룡상가도 인접하고 있는 주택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경의선 전철 넘게 되면 운정 호수공원도 도보로 충분히 가능한 거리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호수공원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주택의 전경이고요. 도면을 좀 확장해 보면 주변에는 이렇게 빌라들이 다양하게 아파트 단지처럼 대규모로 형성이 되어 있는 주택의 모습이고요. 빌라의 모습입니다. 자, 이상으로 2019 타경 1974 사건입니다. 11월 19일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이고요. 복층형 다세대 주택입니다. 대지면적 71평, 전용면적 25.3평의 복층형 주택을 경매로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 현재 임차인이 점유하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정가 대비 최소한 54% 이상은 낙찰 예상 가격을 선정을 하셔야지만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나홀로 금액을 낮게 쓴다고 하면 경쟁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54% 선은 넘으셔야지만 낙찰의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또한 경매는 우리가 대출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 물건은 한 2억 선 정도 우리가 대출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금리는 2.7% 정도 선의 금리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볼 수 있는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자, 주택 경매 물건은 낙찰받는 권리 분석도 중요하고요. 예상 낙찰 가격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얼마나 부동산 명도를 짧은 시간 안에 적은 비용을 가지고 내보낼 수 있느냐, 그 부분이 경매에 있어서는 또 가장 큰 부분이고요. 100% 기준했을 때 명도 부분이 7, 80% 이상을 좌우한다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푸른경매TV 알람 구독 설정하시면 매월 진행되는 부동산 경매 추천 물건에 대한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알람과 구독 설정 바라고요. 주택 경매 물건은 사례가 흔하지 않기 때문에 낙찰 가격 또한 부동산 명도 과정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 지역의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게 경매로 도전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희 푸른경매TV 일산 파주지역 부동산 경매를 전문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10월달, 11월달 진행되는 좋은 물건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